안녕하세요 여러분. 제가 오늘 게임 세 판 아니면 두 판을 할 건데요. 네, 어, 오늘은 제가 제일 많이 쓸 것은 바로 이 보조의 트릭 앤 트릭이라는 건데요. 네, 제가 지금 능률 이십팔이고요. 보기에 들어가시면 폴리곤을 한번 해볼게요. 이거 그리고 랜덤 효과여가지고 좀, 음, 좋아요. 이거는 한 세 방에 죽을, 죽일까? 맞네. 어, 저 랜덤, 랜덤, 랜덤 효과에서 그, 독이 제일 좋을 것 같거든요. 그리고 이게 지금 장점이 진짜 그걸 빨리 해요, 장전이. 그래, 장전을. 그래가지고, 음, 근데 이건 장전이 안 되고, 어, 이걸 사용한다면 작은데 그냥 미디움 사이즈 그 정도에서 사용하면 좋을 것 같아요. 에, 왜냐면 이게 튕기지가 않아가지고, 어, 스몰 사이즈에서 한다면 반사경처럼 튕기지가 않아서, 음, 잘 안 맞춰지고, 어, 만약 큰 데서 한다면 너무 맞추기가 힘들어요. 그래서 저, 저는 미디움 사이즈를 추천해요. 아이, 무슨 쿠키 루키스가 절 초대하는데 저 같이 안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경기로 바로 진행해 가볼까요? 네, 게임 시작했습니다. 어, 우리 팀이 이기고 있는데 저가 과연 몇 킬을 할 수 있을까? 이게 아마도 세 방 아니면 네 방이에요. 희귀한인데 왜 희귀한인지 모르겠어요. 일단 kill, 헬kill, double kill 할 수 있을까? 쟤 죽여보자. 어, 장전? 장전 엄청 빨리 해가지고 좋아요. 더블 킬! 꽤 좋죠, 이거. 이게 갤러리로 이동하면, 어, 갤러리로 이동하면 그 티켓 오십에서 살 수 있거든요? 근데 능률이 대단해요. 그래. 그리고 랜덤 학교가 있어, 효과가 있어가지고, 어, 이게 쌀만해요, 일 대일로. 예, 죽여보겠습니다. 빠세이. 그냥 죽여버렸어요. 체력 먹, 죽고, 한약 먹고 도망가기. 아, 아, 뭐, 도망 못 가네. 어, 누가 내가 트리플 킬을 했다고? 내가? 아, 어시스트 킬. 어, 빨리, 빨리, 빨리. 엄청 빨리 되죠? 오케이, multi-kill, ultra kill. 과연 할 수 있을까요? 삼십구 퍼센트밖에 안 남았는데. 오케이, 아, 터보광창 권총 좋나요? 저 모르겠어요, 잘. 저, 뭐, 아, 지금 코인이 별로 없어서 못 사요, 저. 오케이, 어? 이거 피젯 스피너 발사기인데? 확실하게. 저 외계인 캐논을 한번, 어, 사봤는데 그렇게 좋지는 않아요. 간단한 기관총? 누가 여기서 간단한 기관총을 써? 아깝다. 한 대만, 아, 제가, 제가 죽였네? 제가 여기서 체력이 없거든요, 지금. 약간 애완동물 때려놓기. 사냥꾼도 점수를 줘가지고 꽤 괜찮아요. 아, 아. 피젯 스피너 발사기 나도 있는데 별로 안 좋아가지고 안 쓰고 있어요. 피젯 스피너 발사기가 좋나요? 어, 왜 이리 빨리 끝나는 것 같지? 저 몇 분 안 했는데? 더블 킬. 이겼다. 과연, 아, 에? 내가? 오케이. 다시 한 판 더. 어? 우리 팀이 나간 건가? 오, 쟤 뭐야? 뭐 들고 있어, 쟤? 아, 간단한 기관총? 아니네. 뭐야, 이거? 아, 태풍의 망치 저도 있어요. 그때 산, 산 거. 아, 엘프의 복수도 꽤 좋은데. 어디 있어? 아, 여기 있구나. 아, 저도 토요일 망치 쓸게요. 아, 이게 태풍의 망치구나. 에휴. 그냥 죽이지. 계속 싸고 다녀도 얘는 그게 없어서 좋아요. 장전이 없어요. 저 추천합니다, 저거. 아, 근데 상인이 갔구나. 아, 레인, 어, 여기 있다. 아, 이거 지겠는데?
제발 좀 죽어라, 너. 아, 이거 써야겠다. 저 근접에 좀 안 맞아가지고. 어, 우리 팀이네? 이거 따라잡을 수 있을, 있을 것 같은데? 좀 누가 있다고 저거, 저기를 써놓은 건가? 아, 있, 있긴 있네. 내가 가야지. 아니다. 그냥 날자. 재미로? 오, 오, 오. 어? 얘 광자 샷건인가? 지금 일 킬 했어요, 딱. 빨리. 딱 점프하고, 얘 죽여야 할 텐데. 어, 오. 엘피의 복수. 어, 따라잡을 수 있을 것 같은데? 다른 애들 진짜 잘하네. 아, 진짜. 진짜 짜증나는데. 킬. 네. 저격? 하고, 아, 누구 죽였, 누가 죽였네? 그냥 이거 써야겠다. 죽였고. 얘가 이쪽으로 가는 거 봤는데, 오, 여기 있다. 아, 더블 드래곤이 좋아요? 안 좋던데, 자, 조금. 난 따라간다. 어, 엘, 야, 얘, 얘 이거 썼어? 이게 팁셀러여가지고 죽어라. 더블 드래곤 안 좋을 텐데? 에이, 두 방에 한 번에 나가죠. 저 약간 몰라요, 더블 드래곤. 일단 백이라고는 들었는데, 코인 백으로 살 수 있다고 들었긴 한데, 오십 스킬 뜨면서 왜 킬은 안 떠지? 안 들어가. 아, 더블 드래곤. 오케이, 십팔 대 십팔. 이야. 쟤 올라가서 죽이고. 오, 방금 봐, 보셨어요? 예, 이겼다. 오, 대역전. 대역전까지는 아니고 역전했어요. 오케이. 어? 이십만 더 있으면 된다. 아, 디난 잘, 딘난, 걔, 걔 약간 좋던데. 쓰는 게. 외계인 캐논 좋나?
오케이, 킬. 이게 능, 랜덤, 랜덤 그것 때문에 방금 죽인 거예요. 어, 드, 더블 드래곤. 뭐야, 얘 뭐, 뭐 쓴 거야? 엄청 빠르죠? 어? 아, 펫이 날 죽인 거야, 방금? 아마도 그랬을 거예요. 더블 드, 어, 뭐지? 아, 더블 드래곤이구나, 저게. 죽어라. 이게 다섯 방 아니면 네 방이네. 세 방은 확실히 아니에요. 이걸 타서 딱 하고 깜짝 놀지롱. 죽고 죽이고 에이케이를 쓰네. 어, 안돼, 안돼. 점프. 누구야? 저 이거 쓸게요. 조금만. 아, 아, 저거 진짜 안 좋은데. 에이케이. 뭐, 뭐, 어, 뭐. 몇 안 돼요, 저거, 코인이. 아이. 올라가서. 해커? 진짜? 해커 안 했을, 저, 저. 아, 레이저 특성. 지금 역전당했어요, 우리. 이 점 차이로. 좀, 얘, 얘 때문이다. 오케이, 킬, 바로 킬. 체력 없었구나. 어우. 저거 에임이 쓰레기예요. 쓰레기. 무빙도. 아, 이거 상, 어? 상인 가, 가, 갔을 텐데, 이미? 아, 아, 그 전에 사는 거구나. 헤드샷 가자! 어, 왜, 뭐, 아, 오케이. 헤드샷. 어, 이거 장전이 너무 빨리 돼. 아, 한 번 장전밖에 못한다. 근데 막 쓰면 안 돼요. 이게 못하는데, 무빙이 꽤 좋네. 이게 뭐하냐? 수류탄? 아이야. 이 점 차이에요. 방, 이거 뭐지? 근데 방금 엄마한테 전화가 와가지고 끊겼어요. 또 전화 왔네. 지금 방금도 엄마한테 저, 오, 전화 와가지고 어, 약간 끊겼어요. 오, 갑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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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갑옷. 오케이, 나이스. 쟤, 쟤 따라가자. 에, 못 따라갈 것 같은데? 에? 그냥 떨어져. 아, 여기 못, 아, 못 올라가나? 닌자 킬. 아, 더블 드래곤 사볼까, 한번? 에이, 거기에 중화기죠? 어, 중화기? 살만한데? 제가 지금 살, 아, 안 사도 되는 게 꽤 있어요. 일단은 이, 이 보조 안 사도 되고, 그, 뭐였지? 저격수 안 사도 되고, 미래의 경찰서총 그 메인 안 사도 되고, 그 다음에 토르망치 근접도 안 사도, 안, 안 사도 되고, 그, 그 스페셜하고 지금 외계인 캐논만 바꾸면 될 것 같아요. 영화다, 영화. 영화는? 식은죽 먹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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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이거 좋은 거다. 예, 좋은 거다. 아, 수류탄 잘못 던져. 프로토타입, 오케이. 자리 파악 완료. 음. 얘 여기 위에 있던데? 어, 죽었나 보다. 헤헤. 자, 자, 자. 누구야? 방금 누구지? 얘구나. 헤드샷으로 죽여주겠어. 아, 어시스트. 괜찮아, 어시스트 꽤 나쁘진 않아. 아이야. 저거 무슨 장치 폭탄 있는데? 지금? 저기에? 여기 이거 뭐예요? 가구 좀 들어가서 한번 봐야겠다. 오케이. 오오오오, 이거 죽으면 안 돼, 죽으면 안 돼, 죽으면 안 돼, 죽여야 해. 아이야. 이겼습니다. 어? 칠 킬. 잘한 건가? 어? 이십삼 레벨로 올라갔다. 코인 몇 주지? 오십. 저 캐논 장전 사고 싶고요. 요거, 요거, 요거. 무슨 원숭이 있고. 그것도 사고 싶어요. 지금 뭐 사고 올게요. 그리고 그거 소개하고 끝나겠습니다. 어, 진짜 뭐 사?
근데 코인이 될까? 아, 광고. 아, 오 초 가지고. 엄마가 심부름을 시켜서, 어, 조금 있다, 조금이 아니고, 조금, 어, 오 분 뒤에 꺼야 할 것 같아요. 뭐 사고? 그거 소개하고 끝나겠습니다. 음, 메인의 신규가 이거는 못 사고, 보조. 안 사도 되는데? 어, 백팔십? 조금 있으면 사는데 희귀하네요. 어, 꽤 좋겠는데? 어, 이거 조금 있으면 살 수 있겠다. 큰 낫. 이건 알고, 어이, 칠백, 칠백? 아니, 잠깐만, 잘못 눌렀다. 캐논 장전. 이거 좋은 거, 좋아요, 되게. 어, 어. 일단, 과연 이게 뭐가 나올까요? 두 번 깔 수 있네요. 제발! 보석 나와라. 예이. 보석이 지금 제일 중요해요, 지금. 한 번 더! 보석 나와라, 보석. 제발! 아. 어차피 못 모았는데 왜? 이거 해버릴까? 아니야. 일단 찍어야 하니까. 어, 무료 통화가 있었지? 맞다. 이걸 할까? 이걸 할까? 아, 이게 이십오네? 십오고? 음, 아! 이거 하자. 아니, 아니야. 이거? 아니야. 그냥 이거 해야지. 어차피 이거 십, 십 주면 백팔십 되니까. 오케이. 코인 바로 나왔습니다. 나이도 어, 비올 것 같은데? 한 번 더 깔까요? 그냥 가보자. 뭐 삼십 조 코인. 아, 넘어갔다. 뭐 십, 부품 십일 준다고? 아이, 왜냐면 다이아몬드 많이 썼으니까. 그럴만 해요. 상인. 상인. 저희 집 와이파이가 좀 안 돼요. 지금 같은 경우는 진짜 안 돼요. 저 보조에서 저거 살까요? 아니면 중화기? 이거 모아서 이거 사면 좋, 좋겠지? 아니면 이거? 아니 이거 우르르 캉캉 좋죠? 저 그런 거 같은데.
전설? 아, 뭐 살까? 아, 이거 좋던데. 내가 전설적이야. 근데 이건 안 사도 되겠고? 아, 이거 사고 싶은데 살림해주면 일단 안 사. 그리고 여기서 이거 살까? 큰낫? 아니야, 토르망치가 좀 더 좋아. 보조. 보조 사야겠다, 보조. 요거. 아, 근데 이게 뭐가 달라? 많이 다른데? 아, 메인? 이건 아니고 그냥 어, 이거 좋나요? 아, 댓글이 없어가지고. 아직 제가 초보 유튜버여가지고. 아, 이거 살까? 이거 좋은데? 아니야. 일단 무료 통화 볼게요. 그러면 이백십이 되니까 네, 이백이 됐습니다. 이백. 이백사십. 그러니까 보조 아니면 중화기에서 어, 이거 살까? 사야 하나? 네, 이거 살게요. 예이. 이거 사고 싶었는데. 구매 바로 갔습니다. 오케이. 어? 오케이. 이거 샀고요. 한번. 어? 버그다. 나 이거 장사 안 했는데. 한번 가보겠습니다. 네. 고작적인, 고전적인 수영장 가서 한번 써보겠습니다. 좋아요? 이게? 어, 좋던데? 이거 장전하고 하지도 못하고 끝났네. 야, 야, 이렇게 맞춰. 아, 애들이 너무 좋아요. 지금 애들이 지금 저 레벨이 이십 몇 렙이어서. 아, 이거 진짜 안, 이거 충전하기가 어렵네. 충전하고 짜세. 조금 남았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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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오지 마. 안 좋은데? 장전, 이거 장전해가지고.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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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이건. 이건 아니야, 이건 아니야. 이거, 이건 아니야. 난동물 드래곤을 쓰네. 여기서. 얘야, 얘, 어딨니? 이거 좋았는데, 원래.
이렇게 안 쓰게 돼. 네. 이거 몇 방이에요? 채우고 가가지고 쏴 버리기. 아, 그냥 내가 쓰던 거 써야겠다. 안 좋아, 안 좋아. 사지 마. 안 돼. 지금 옆에서 저 상아가 물어봤어요. 나 사지 마? 라고. 이거 사야, 사야지 좀 더 좋을까요? 저도 궁금한데. 이거 백구십오나 돼가지고 진짜 참, 어, 낭비 같아요, 이게. 어쩌다 보면. 무슨, 너무 저 갑옷이 안 좋나요, 지금? 업그레이드 해야 하나? 말아야 하나? 아, 지금 저가, 진짜, 어우. 아, 이걸 어떻게, 오케이. 여기감. 나왔다. 아, 못 죽였어, 한 명도 아직. 가서 도대체 몇 방이야? 어, 이거 몇 방이에요, 이거? 저도 잘 모르겠어요. 아니, 아니. 싸지도 못하고 죽어. 오케이. 참 좋네요. 어, 약간 뛰네. 어. 그냥 막 살게요. 어차피 졌으니까. 빵! 빵! 네, 졌어요. 저 이 킬이에요, 이 킬. 이 킬. 아, 삼 킬. 얘 진짜 잘하는데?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다음에 또 만나요.